네, 5월 3일자 증권 찌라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란서 42조 원 수주 계약을 했다고 공시가 났네요. 공시가 아니라 언론에 나왔습니다. 대림산업이 이스파한_아와즈 철도산업 53억 달러짜리, 그리고 대우건설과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바흐만 정유시설 건설 20억 달러 등 포함해서 371억 달러 규모의 프로젝트 30건에 대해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어요. 바흐만 정유시설 사업 등은 2차 사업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대 51조까지 갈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과 테헤란을 오가는 직항로 개설에 합의를 했고, 내년을 한 이란 교류의 해로 지정하는 등 투자, 관광, 문화 교류를 확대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수출입은행이 150억 달러, 무역보험공사가 60억 달러 등 200억 달러, 250억 달러 규모의 금융 지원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란 쪽에서 이슈가 된 부분이 의료관광이나 한류에 대한 부분, 화장품 이런 부분이 이슈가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엔터테인먼트 기업이라든지 관광 관련, 화장품 관련된 부분의 기업들이 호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글로벌 증시가 좀 호불호가 갈렸네요. 다우지수는 117포인트 0.66% 상승한 17,891, 나스닥은 42포인트 0.66%, 잘못됐네요. 상승한 <clears throat> 4,817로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상해지수가 0.25% 하락했고요. 일본 니케이 지수는 마이너스 3.11% 하락을 했습니다. 일본은 일주일 사이에 8% 이상 하락하면서 BOJ의 마이너스 금리 지속과 양적 완화에 추가적인 내용이 없는 부분으로서 오늘 부분, 그리고 이제 엔화 가치의 상승에 대한 충격이 좀 더 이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혼조세로서 출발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하나투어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96억으로 전년 대비 44% 줄었다고 발표했네요. 매출액은 증가했는데 당기순이익은 70% 감소했다고 합니다. 지난해 말 국세청이 실시한 세무조사에서 세금이 좀 많이 나온 걸로 보여지고요. 면세점이 <clears throat> 처음 시도하다 보니 좀 그랜드 오픈이 늦어졌죠. 여기에 대한 비용이 좀 많이 발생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1, 4분기, 2, 4분기까지는 그 영향을 좀 받을 것 같고요. 한 2, 4분기 말부터는 4월 29일 날 그랜드 오픈한 면세점이 효자 노릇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광동제약. 지난해 국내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한 비만 치료제 콘트라브가 다음 달에 출시된다고 합니다. 콘트라브는 과체중 또는 비만 성인 환자의 체중 조절에 단일 요법으로 사용되는 신약으로서 북미에 출시된 최근 세 가지 비만 신약 중에서 1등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내의 비만 치료제 시장이 약 1,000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그중에서 30% 이상을 차지할 경우 300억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발생하지 않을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는 호재가 되지 않을까 보입니다. 코넥스. 네, 오는 7월 출범 3주년을 앞둔 코넥스 시장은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 27억, 기업당 평균 2,300만 원에 불과하다는 것이 문제점이죠. 형성되는 가격 자체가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그런 가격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업들이 코넥스를 등록하는 이유는 코넥스 상장 1년 후 매출이 100억 이상이고 시가총액이 300억 이상이면 코스닥 이전 상장 신청이 가능한 메리트가 있기 때문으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첫 해인 2013년 45개였던 코넥스 상장 기업이 현재 116개로 2.5배가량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번에 코넥스 주가 조작 사건을 시작으로 해서 관리체계의 좀 보완 및 거래의 활성화 등을 통해서 코넥스 시장이 좀 활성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는 코넥스 시장도 투자의 하나의 모양을 갖춰갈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